오래전 인간과 괴물 두 종족이 세상을 다스렸습니다. 어느 날 두 종족 간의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길고 긴 싸움 끝에 인간이 승리했습니다. 그들은 마법 주문을 이용하여 괴물들을 땅속에 봉인했습니다. 많은 시간이 흐른 뒤 에보선 이천십 엑스년 전설에 따르면 산에 오른 이는 절대 돌아오지 못한다고 합니다. 아, 이런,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어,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니, 아가? 다쳤니? 자, 자, 내가 치료해주마. 너를 이렇게 오래 내버려두면 안 됐었어. 널 이렇게 놀라게 하다니 내가 무책임했구나. 어, 이러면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것 같구나. 이리 오렴, 아가야. 같이 가요. 어, 우왕, 집 있다. 일단 세이브합시다. 폐허 속 작고 귀여운 집을 보자. 너의 의지가 충만해진다. 파일 저장돼. 저런 냄새를 맡았니? 놀랐지? 버터스카치 시나몬, 시나몬 파이란다. 네가 온 걸 축하하면 어떨까 싶었단다. 여기에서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구나. 그래서 오늘 밤엔 널 위해 달, 달팽이 파이는 안 구울 거란다. 자, 깜짝 선물이 하나 더 있단다. 같이 가요. 바로 이거야. 너의 방이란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구나. 우와. 타는 냄새가? 응. 편히 있으렴. 응, 들어가야지. 빈 사진틀이다. 완전 먼지투성이다. 그야 제멋대로인 어린이용 신발등 상자다.
다 브금이 다르네요. 음, 침대네요. 어, 쿨쿨쿨. 어, 버터스카치 시나몬 파이 조각을 얻었다. 오케이. 음, 여긴 어딘가요? 댕팽이가 든 낡고, 낡고 평범한, 평범한 양동이다. 음, 뭔지 모르겠지만 아까 거긴 토리엘의 방인가요? 그런 것 같네요. 어, 토리엘 있다. 벌써 일어났구나, 응? 음, 네가 여기에 있어줘서 정말 기쁘단다. 너와 같이 보고 싶은 아끼는 책들도 많이 있고, 니, 내가 가장 좋아하는 벌레잡이 장소도 보여주고 싶구나. 널 위한 교육 계획도 짜놓, 짜놓았단다. 조금 놀랄지도 모르겠지만 난 항상 선생님이 되고 싶었단다. 사실 그렇게까지 놀랄만한 얘기는 아니었네. 아무튼 네가 여, 이곳에서 살겠다니 아주 기쁘구나. 아, 하고 싶은 말 있, 있었지? 무엇이니? 집에 가는 방법이 뭐예요? 뭐, 여기가, 이제 여기가 네 집이란다. 음, 내가 읽고 있는 책에 대해 알고 싶니? 이건 달팽이의 칠십이 가지 쓰임새라는 책이란다. 아우, 이놈의 발음. 어때? 폐허에서 나가는 법. 음, 달팽이에 관한 재밌는 사실은 어떠니? 그거 알고 있니? 달팽, 달팽이들은 나이가 들면 가끔 소위, 소화기관을 뒤집는단다. 정말 재밌지? 폐허를 나가는 법. 잠만, 잠깐 해야 할 일이 있구나. 여기 있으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 잠깐만. 뭐야? 아까 분명히 내 앞집 있었는데. 여기가 그나저나 뭘까요? 여기로 들어갑시다. 어. 토리 여기 있다. 어디 갔어요? 집에 돌아가는 방법을 알고 싶은 거지, 그렇지 않니? 우리 앞에는 폐허의 끝자락이 있단다. 지하 세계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지. 그 문을 부숴버릴 거야. 어? 다시는 아무도 나갈 수 없게. 이제 착하게 위층으로 올라가거라. 아니, 잠깐만요, 토리엘. 잠깐만요. 이곳으로 떨어지는 인간들은 모두 같은 운명을 받지. 보고 또 보았어. 들어와서 나가려다 죽어. 순진한 아가야, 네가 폐허를 떠난다면 그자 아스고어가 널 죽일 거야. 널 지켜는 뿐이 한다. 알겠지? 네 방으로 돌아가렴. 안됩니다.
막으려고 하지 마. 마지막 경고야. 아, 잠깐만요. 그렇게 떠나고 싶니? 흠, 다른 이들과 똑같구나. 한 가지, 한 가지 방법 있지. 증명해보렴. 살아남을 정도로 강하다는 걸 증명해보렴. 어, 잠깐만. 토리엘이 길을 막았다. 잠깐만. 아, 아, 그렇다고 마음 아파서 공격할 수는 없고. 대화하기. 토리엘이 대화하기를 하가, 하고 있습니다. 너는 마땅한 얘기거리를 생각해내지 못했다. 아이, 막상 얘, 생각해내야지. 아이, 멍청이. 아. 토리엘은 너를 바라보았다. 대화하기. 너는 무언가를 말하려 했지만. 아니, 왜 말하려 했잖아. 말해, 그냥. 토리엘은 너를 바라보았다. 대화하기. 역설적이게도 대화로 이 상황을 풀어가리란 힘들어 보인다. 왜? 아. 토리엘은 심호흡을 했다. 아, 이거 똑같은 상황 나오나? 어. 응? 뭐야? 아까 행동했을 때는 안 나오던데? 이 대화창이? 이건 자비를 해야 하나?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깍! 아파요, 아파. 죄송해요, 엄마. 죄송해요, 죄송해요. 토리엘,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토리엘, 죄송해요. 아! 잠깐만, 잠깐만. 괴물사탕 하나 먹을게요. 괴물사탕을 먹었다. 너는 십 에이치피를 회복했다. 오케이. 뭐 하는 거니? 자비에만 계속 누르는 게 맞나 보네요. 그러구나, 도망치란 말이야! 아니에요. 저는 계속 자비를 보여줄 겁니다. 토리엘이 그랬잖아요. 토리엘은 마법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뭐 때문에 이런 거니? 아! 아유, 아파라. 살려주기. 나랑 싸우거나 가버려! 그만해. 아야. 토리엘은 너와 거리를 둔다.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오케이. 저리 가! 아유, 맞겠네, 아우. 토리는 너를 바라보았다. 아. 어. 이제, 잠깐만. 이제 공격이 피하게 하네? 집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잘 알겠지만, 제발 위로 올라가 주렴. 그래서 잘 보살펴주겠다고 약속할게. 가진 건 많이 없지만 행복한 생활 할 수 있어. 어째서 힘든 길을 택하는 거니? 부탁이니 위로 올라가 주렴. 하하. 한심하네, 그치? 고작 하나이도 구하지 못한다니. 아니야, 이해해. 이곳에 갇혀있으면 불행하겠지. 여기 폐허는 적응된다면 무척 좁아진단다. 이런 장소에도 자기에도 좋지 않을 테고. 나의 기대, 나의 고독, 나의 공포. 아가야, 너를 위해서 잠시 접어두마. 진정 폐허를 떠나고 싶다면 막지는 않을게. 하지만 떠나고 싶, 떠나고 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말려무나. 이해해줬으면 좋겠단다. 잘 가렴, 아가야. 안녕히. 꼭 살아, 살, 나갈게요. 꼭. 약속할게요. 이 길로 나가면 폐허를 빠져나가겠죠? 이쪽 길로 나가면 아마 폐허를 나갈 것 같네요. 어, 나아지다. 핫! 어. 영리하군. 정말 영리해. 자, 플라이 나왔네요, 갑자기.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하나 보네. 그렇지? 이 세상에선 죽거나 죽이거나야. 너만의 규칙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잖아. 한 놈 한 놈 다 살렸구나. 히히히. 기분 꽤 좋았겠네. 이번엔 아무도 안 죽였으니. 근데 무자비한 살인마를 만나자면 어떻게 할 거야? 넌 죽고 또 죽겠지. 내가 지칠 때까지 말이야. 그 다음에 뭐 할 거야? 겁에 질려서 살인 저질 거야? 아니면 이 세계를 완전히 포기하고 나한테 그 힘을 넘겨줄 거야? 나는 장차 이 세계를 다스릴 몸이야. 걱정 마요, 꼬마 대왕님. 왕위를 뺄 생각은 없으니까. 이거 점점 재밌어지는데? 오이씨, 소름 돋아, 씨. 자, 플라이 나쁜 놈. 야, 이러고 도망치냐? 너 잠깐만. 하, 두고 봐.
오, 잠깐만. 뭐지? 왜 언더테일 뜨지? By 토비바 폭스. 응? 뭐지? 아, 갑자기 왜 소름 돋게 해? 그게 왜 이래? 일단 뭐 폐허 빠져나왔긴 하는데 이제 세이브 포인트가 나올 때까지 일단은 해볼게요. 어, 진짜 깜짝이야. 뭐야? 아, 소름 돋잖아. 어, 뭐야? 뭐지? 방금? 잠깐만, 뭐야? 어. 잠깐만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뭔지 모르겠지만 살려주세요, 제발. 인간. 새로운 친구와 사귀는 법을 모르는 건가? 돌아서서 나와 악수해. 응? 아니야. 헤헤헤, 옛날부터 써먹었던 방귀 쿠션 악수. 언제나 재밌단 말이야. 그건 그렇고 너 인간이지? 정말로 웃기는구먼. 난 샌즈야. 뼈다귀 샌즈. 원래 인간들을 감시하는 일을 해야 하는데. 근데 그냥 누구 잡는 일에는 딱히 신경 안 써서. 근데 내 동생인 파피루스는 그는 인간 사냥에 미친놈이야. 아, 사실 저쪽, 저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재밌는 생각이 났어. 이 대문같이 생긴 걸 지나가봐. 그냥 지나가면 돼. 동생이 좀 넓게 만들어서 그냥 들어갈 수 있어. 빨리 저 알맞게 생긴 등불 뒤에 숨어. 와, 정말 딱 맞게 생겼다. 어여, 동생. 어여도 무슨 형. 팔 일이나 되었는데 아, 형은 아직도. 형, 퍼즐 안 손봤잖아. 초소 받고 놀러나 다니고 있고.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등불을 보고 있어. 정말 멋지다고. 너도 볼래? 아니, 그럴 시간 없어. 만약 인간이 여기로 오면 어쩌려고. 소름 돋았네. <laughs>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 완전히 대비하고 싶단 말이야. 내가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무조건 그래야 해. <clears throat> 아우, 목도 아파. 목 아파. 내가 인간을 잡고 말 거야. 그리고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내가 응답 받아야 할 것들 모두 얻, 얻을 것이니 뭐야. 존경, 인정. 네가 왕실 근위병이 될 수 있는, 있겠지. 사람들은 나에게 친구 해주실래요? 라고 물어보겠지? 내일 아침 키스 세례로 사과할 거야. 음, 아마 이 등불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센지 형, 형은 전혀 도움이 안 돼. 이 게으른 뼈다귀야. 형이 하, 하는 일은 앉아서 딴짓하는 것밖에 없어. 형은 매일 더 게을러지고 있고. 야, 진정해. 나도 오늘은 못 빠지게 했다고. 설마, 설마. 뼈 빠지게. 아, 나 개그 오졌고요. 센지 형! 에이, 왜 그래. 너 웃고 있잖아. 이렇게 하는데 이러는 내가 나도 싫다고. 왜 내가 지금 위대한 사람이 사람들의 시선을 끌려고 엄청 노력해야 하는 건데. 와, 엄청 노력하는 것 같네. 뼛속까지 말이야. 아, 나 이제 내 퍼즐들 보러 가겠어. 그럼 형은 뭐 해야 하냐고? 좀 더 뼈를 깎는 노력을 해. 예! 나가면 되겠지? 어이씨, 깜짝이야. 헤! 좋아, 이제 나와도 돼. 빨리 가는 게 좋아. 다시 돌아올 수 있어. 그렇게 된다면 참 재밌는 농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사실 이봐, 내 동생이 별로일진 몰라도 부탁, 부탁 좀 들어줘. 내 생각엔 요즘 동생이 우울해 보이는 것 같아서 말이야. 한 번도 인간을 본 적이 없거든. 널 보면 엄청 기뻐할 것 같아. 걱정 마. 여성은 위험하지 않아. 그러려고 한, 하, 한다 해도 말이야. 정말 고마워. 먼저 가 있을게. 요쪽 간도 왜 그쪽으로 가? 위에 간다네. 자, 세이브 포인트예요. 등불의 편안함이 지금도 너의 의지를 채워준다. 스노우딘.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폐허편을 진행해, 진행해 보았는데요. 뭐, 조금씩 녹화분이 끊기긴 했지만, 이번엔 뭐, 오늘은 뭐 엔딩 편하게 할 것 같네요. 방해 없이. <laughs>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만 포토였습니다. 그럼 안녕.